마음을 비우는 법. 노자, 공자, 장자 그리고 성경의 지혜. 사람은 살아가며 수없이 많은 것을 안고 살아갑니다. 기억, 상처, 후회, 미련, 불안, 두려움. 이 모든 것이 가슴 속에 차곡차곡 쌓이다 보면 마음은 무거워지고 숨 쉬는 것조차 힘들어집니다. 그럴 때 우리는 종종 더 붙잡으려 하고 더 움켜쥐려 합니다. 놓으면 잃어버릴까 두려워서, 비우면 공허해질까 두려워서 마음을 가득 채운 채로 버텨내려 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쉼은 채움이 아니라 비움에서 시작됩니다. 비움은 상실이 아니라 새로운 것이 들어올 자리를 마련하는 은혜입니다. 노자는 도덕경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삼십 개의 바퀴살이 하나의 바퀴통에 모이지만 그 가운데 비어있는 구멍이 있어야 수레가 달릴 수 있다. 그릇은 흙으로 빚어 만들지만 그 가운데 비어 있어야 그릇으로 쓸 수 있다. 여기서 노자가 말하는 지혜는 분명합니다. 채워짐이 쓰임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비어있음이야말로 참된 쓸모를 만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도 그렇습니다. 무언가로 가득 차 있으면 새로운 것을 담을 수 없습니다. 오히려 비어 있어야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 장자는 인간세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지극한 사람은 마음을 거울처럼 한다. 거울은 다가오는 것을 비추되 붙잡지 않고 가버리는 것을 막지 않는다. 그러므로 거울은 상하지 않고 사람의 마음도 그러해야 한다. 마음을 거울처럼 비운다는 것은 세상을 피하는 것도 무심하게 사는 것도 아닙니다. 그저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되 집착하지 않는 것입니다. 좋은 일이 와도 붙잡아 소유하려 하지 않고 나쁜 일이 와도 몰아내려 몸부림치지 않는 것. 그저 있는 그대로 비추고 흘려보내는 것. 그럴 때 마음은 병들지 않고 오히려 자유로워집니다. 공자는 논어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군자는 마음이 평온하고 소박하며 소인은 늘 근심한다. 많이 가진 사람이 평온한 것이 아닙니다. 모든 걸 통제하는 사람이 평온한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내려놓은 사람이 평온합니다. 군자는 비움 속에서 마음의 안정을 얻습니다. 그러나 소인은 끊임없이 채우려 하기에 늘 불안하고 늘 근심에 사로잡힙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은 어떠한가요? 늘 불안 속에 무언가를 움켜쥐려 하는가? 아니면 잠시 멈추어 서서 비움 속에 평안을 찾고 있는가? 성경은 우리에게 마음을 비우는 더 깊은 길을 가르쳐 줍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우리가 내려놓아야 할 자리는 바로 하나님 앞입니다. 스스로 비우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하나님께 맡길 때 비로소 진정한 쉼을 얻습니다. 시편 사십육 편 십 절은 이렇게 노래합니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비우는 것은 단순한 방치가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믿음의 행위입니다. 내가 손을 놓을 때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는 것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과 칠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마음을 비우는 법은 단순히 욕망을 끊는 것이 아니라 기도와 감사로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 안에는 세상이 줄 수 없는 평강이 자리 잡습니다. 마음을 비운다는 것은 손을 놓는 것 같지만 사실은 더 큰 손에 맡기는 것입니다. 마음을 비운다는 것은 공허로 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채우실 자리를 여는 것입니다. 노자가 말한 그릇의 비움처럼, 장자가 말한 거울의 비움처럼, 공자가 말한 평온한 마음처럼, 그리고 성경이 가르치는 하나님께 맡김처럼 우리의 마음이 비워질 때 비로소 은혜가 들어옵니다. 고요 속에서 채워지는 새 힘이 우리를 일으킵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조용히 내려놓고 비워내고 맡기며 그 비움 속에서 하나님의 충만을 경험하길 바랍니다.